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Jungbaewoo의 Jungbaewoo입니다. 민식이법 사건의 운전자가 금고 오 년을 구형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금고 오 년은 무엇이냐? 징역은 교도소에서 노동을 시키면서 가두는 거고, 금고는 교도소에서 살게는 하지만 노동을 시키지 않는 겁니다. 민식이법은 대한민국에 있을 수 없는 레전드 악법의 떼법인데요. 사건의 시발점은 민식이 부모님의 거짓말과 아이컨택트 선동으로 시작됐습니다. 과속 카메라만 있었더라면 그 사람이 그렇게 달리지 않았겠죠. 멈췄겠죠. 그리고 제 아이들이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았겠죠. 운전자가 과속을 했다고 방송에 나와서 감정팔이를 했고, 아이컨택트는 선동을 시작합니다. 규정속도 삼십 킬로미터 무시, 전방주시 태만, 좌우 확인 후 횡단보도를 건넌 민식이와 민우. 하지만 확인 결과 과속은커녕 이십삼 점 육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사고가 났고, 민식이는 좌우 확인을 안 했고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 사건 이후 여러 방송에 나와 울면서 감성팔이를 하고 고가 브랜드 목걸이와 옷을 입고 나오는 장면도 있네요. 올해의 인물이라고 촬영도 하셨네요. 이천십구 올해의 인물, 세상을 바꾸는 엄마들. 예, 뭐 세상을 바꾸긴 하셨죠. 민식이 사건 운전자가 오 년 구형을 받는 게 적당하다고 보십니까? 운전자분이 대체 무슨 잘못을 했죠? 삼십 킬로미터 이상 과속을 했으면 당연히 잘못이긴 한데, 과속을 안 했고 피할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그것 또한 운전자 잘못도 맞는데, 피할 새도 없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박았는데 대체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저 상황이라면 피할 수 있습니까? 민식이법이 개법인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어린이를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 무기 또는 삼 년 이상 징역, 다치게 한 경우에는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벌금, 살짝 다치기만 해도 벌금 오백부터 시작하고 사망했을 시는 삼 년부터 시작이고 무기징역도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운전자 잘못이 영 퍼센트면 처벌받지 않죠. 하지만 백 대 영이 말이 백 대 영이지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도 잘못이 없기가 불가능할 정도로 힘들죠. 민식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과속도 안 하고 잘못도 안 했는데 오 년 구형입니다. 그냥 운전하시는 분들은 스쿨존 나오면 돌아가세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민식이법 소방차와 구급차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야, 진짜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분들인 일일구 구급대원분들한테도 적용을 한답니다. 심장마비 환자를 태우고 가는 구급차 또한 스쿨존에서 이십 킬로미터로 달려야겠네요. 아, 아니네요. 이십 킬로미터로 달려도 민식이 사건 운전자처럼 오 년 구형이 나올 수 있으니까 멀리 뺑 돌아가야겠네요. 학교에서 불이 나면 어떻게 될까요? 불이 크게 나서 사람이 학교 안에 갇혀 있어도 애들이 언제 튀어나올까 무서워서 저속주행하면서 가야 되나요? 만약에 실수로라도 스쿨존에서 어린이를 쳐버리면 구급차 운전자는 바로 직장 잘립니다. 징역이 아닌 벌금만 나와도 잘리겠죠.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시행된 민식이법 세부 내용에 따르면 긴급 자동차 또한 민식이법에 적용을 받는다. 해당 차들의 경우 긴급 출동 중 일반 도로에서 사고가 나면 감경하거나 면제가 가능하지만 민식이법은 감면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아, 대단한 법이네요. 스쿨존은 이제 완전한 성역이 됐습니다. 구급차도 민식이법 적용이 되니까 경찰차도 적용이 되겠죠. 범죄자들이 범죄 저지르고 스쿨존으로 도망가면 되겠네요. 범죄자들은 어차피 잃을 게 없는 사람들이니까 과속하면서 스쿨존 지나가다 치더라도 경찰분들은 범죄자 쫓다가 실수로라도 초등학생 쳐버리면 경찰 바로 잘리겠네요. 이만큼 답이 없는 개법이라는 겁니다. 민식이법 취지는 좋죠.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이니까. 하지만 너무 막무가내식으로 여론에 휩쓸려 통과를 시켰다는 겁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법을 개정해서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통과시켜버리고, 국민들은 무슨 법인지도 모르고 아이콘택트 겨나와서 울어제끼니까 통과시켜줘 빽! 국민청원 나오고 떼법으로 통과된 법 아닙니까? 만 십삼 세가 성인을 차로 치어 죽인 건 처벌 안 하면서 살짝 친 건 벌금 오백만 원 이상 때리는 미친 나라 헬조선 맞습니다. 촉법 소년도 나이 한두 살은 더 어리게 해야 되고 민식이법도 개정을 해야 됩니다. 중학생 여덟 명이 렌트카를 훔쳐서 사망사고를 낸 사건인데 문제는 생일이 지나지 않아서 만 십삼 세로 촉법 소년이라서 형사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성인이 스쿨존 사고가 나면 잘못이 없어도 징역 살 확률이 높지만 촉법소년이 살인을 해도 처벌을 안 받는 나라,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결론은 뭐다? 스쿨존 돌아가자.